어, 꽃단장 하시나 봐요.
아우, 물론이죠. 어, 이 신상이에요, 신상. 비싼 거거든요. 어, 이쁘다.
됐다.
우와!
딱 맞았어.
개쩔고.
좋아요.
네.
그럼 우리 짜봐요. 새로운 우리의 프로그램. 일 번 프로그램 소개해주세요.
일 번 프로그램, 그, 이거 제목을 문장 수집으로 할 거야? 아니면 뭔가 제목을 만들까?
음.
뭔가, 제, 그러니까, 얘는 예쁜 거잖아. 희아의 감성을 담은 거니까.
예쁘진 않아도 돼요. 십팔 세기. 어차피 같은 채널에 올라가는 거잖아요.
포기했어요? 그래요? 그러면 좀 그쪽 계열로.
아, 또, 또, 또 눈을 반짝이고 또 그러신다 또.
음, 뭐로 하지? 걸즈 뭐 어쩌고저쩌고.
아, my God!
<laughs>
맞다! 걸즈, 걸즈는.
문장 수집. 문장 수집을 뭔가, 뭔가 좀 뽀짝하게 바꿀 거 없나? 음, 냠냠냠. 문장 수집 콘텐츠.
벌써 문장 수집, 수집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
문장 수집.
이걸 이제 순화시키는 거잖아.
음.
어떤 챌린지 같은 느낌인가?
어.
문장 수집 챌린지인가? 문수채. <laughs>
<laughs> 뭐냐고.
아니면 제목은 일단 가제로 둘까?
아, 그래. 가제로 두자.
약간, 음,
그래. 일단 진도가 나가야 되니까.
문장을.
저희가 할 컨텐츠는 그 주의 문장을 수집해서 그걸 숏폼으로 풀어내는 거죠.
음, 네. 그럼 화요일 할까?
화요일?
마음에 드는 문장을 수집해 온다.
음.
아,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우리 약간 문장 수집 이거는 우리한테도 뇌 훈련을 어 진짜 겁나 시키겠는데.
응. 활성화? 응. 응. 이거 모닝 페이지에 저 심화 버전 아니야?
그니까 진짜 겁나 심화 버전이
그래도 모닝 페이지보다는 좀 저, 어, 주기가 짧아.
더
<laughs> 모닝 페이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세 장 쓰는 거?
<laughs>
근데 매일임.
수집한 문장을 바탕으로 스토리텔링을 짜야 하는데 그걸 줄수 제한을 둬야 될 것 같아.
음흠. 그리고
그래야
줄수, 줄이 필요해?
그러니까 아
쓰지 말자. 화요일날 했으면 화요일날 찍자.
찍어 아 그래?
그러면 콘티랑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짜도 돼. 우리 그런 거 짜다가 <laughs> 시간 다 써.
아, 아 그것도 맞아. 수집한 문장을 발표한다.
그러면 삼 번.
음.
뽑기 할까요?
<gasps> 좋다.
두 개를 다 찍을 순 없잖아.
그치 그치 좋아요.
응, 응. 뽑기. 그럼 이거는 고민 안 해도 돼.
어.
그리고 사 번.
음. 촬영.
어.
<laughs>
그날 안에
야, 이거 챌린지인데 진짜로?
어.
와, 개쩐다.
촬영.
그럼 우리 아이디어 진짜 개열심히 던져야 돼.
그, 여기에서 그럴 수 있어. 걸어야 도착할 것인가, 방향을 찾아야 걸을 것인가.
아, 그렇네, 그렇네. 뭐 어쩔 수 없어.
해보는 거지.
그치.
그냥 안에 촬영까지.
이십사 시.
와, 그러면 뽑은 순간부터 이십사 시간?
어.
자, 이제 조건. 음, 추가 촬영은 없다.
음.
다시 뽑기 없음.
다시 뽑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숏폼이니까 쇼츠 기준으로 삼 분으로 들었거든.
삼 분?
삼 분 이내.
삼 분이네, 오케이.
응. 그러니까 회의를 쓸데없이 길게 하면 그것도 시간에서 뺏어가는 거기 때문에 알아서.
맞아, 맞아. 조절해야 돼.
응.
개빡세.
레알 예능 같아.
방탈출 같아.
어어.
방탈출 같아.
<laughs> 창장에서 탈출하라. <laughs> 자, 십팔 세끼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일 번.
자, 십팔 세기 일 번.
낯선 공간? 아니면 새로운 공간?
아, 새로운 공간?
아니면 비일상? 아니면 집이 아닌 곳?
아, 집이 아닌 곳.
가능하면 불을 써서 <laughs> 해먹는 것으로 할까?
<laughs> 어, 가능하면,
화식. <laughs> 이게 아까 이것도?
어, 그래서 뽑기 할까봐.
주로 먹고 싶은 음식들을 쭈르르 <laughs> 깨쓰지 않고, 깨쓰지 않고 쭉 적은 다음에 뽑기.
어, 좋아하고 먹고 싶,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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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평소에 우리가 잘 먹는 거나 아니면 평소에 우리가 배달시켜 먹는 애들을 다 적어서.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꽃단장 하시나 봐요.
아우, 물론이죠. 어, 이 신상이에요, 신상. 비싼 거거든요.
아, 맵다.
아우, 잘 어울린다.
음, 역시 편안하네.
아주 잘 어울려.
그러니까 우리 개그 동아리 맞지, 보경아?
모레부터 하는 거잖아. 이게 나올까?
맛있겠다.
잘 안 나오겠구나. 잠깐만, 앞이 안 보이니까 잠깐만. 각을 새로 찾아야겠어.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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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야, 멋지다. 나 그거 한번 봐줘야 되는데. 잠깐만.
위치?
어, 나 첨벙첨벙 하려면은 여기, 여기서 한번 봐주겠니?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다섯 번. 입을 어떻게 벌려야 더 잘 벌려지지?
아, 뭐 이걸 이렇게 <laughs> 연구하면서 열심히까지 하다니.
아, 잠깐만. 아무
괜찮아. 그게 이제 성공하는 사람 자세겠지?
<laughs>
저 view가 너무 웃겨. 될까? 사이즈가?
어디로?
내가.
아,
그럼 이거 켜놓게 그냥.
아.
내가 오를 하면 안 되는데 자꾸 저 오가 신나.
응. 아, 괜찮아.
왜 열심히 하냐고! 아! 아!
울지 말라고!
야, 시체보다 이게 더.
울지 촬영할 겁니다. 희채 씨가 카메라를 꺼내들었어요. 고양이를 닮아 꾹꾹이를 하는 희채 씨. <laughs>
진짜.
오, 이쁘다. 장소가 어디가 될지도 모르잖아. 바다 되면 이제 바다 가야 되는 게. 무서워. 이거 저기 문학계야 뭐야?